엄마와 오빠와 함께 벚꽃이 피어있는 청풍에 왔습니다. 벚꽃 구경을 하고 지금 식당에 와서 잠깐 음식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잠깐 여기 앞에 이렇게 꽃밭을 또 만들어 놓아서 잠깐 찍게 되었습니다. 네. 작은 꽃들을 이렇게 잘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요. 네. 여기는 네, 청풍입니다. 와, 이 꽃도 어, 예쁜 꽃이 또 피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날씨도 아주 화창하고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꽃이 또 수선화 꽃이, 하얀 수선화 꽃이 피어 있네요. 네. 네, 여기저기 벚꽃도 피어 있습니다. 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